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25장 1절에서 13절까지. 핵심 말씀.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마태복음 25장 6절. 묵상. 예수님은 다시 오실 신랑이십니다. 열 처녀 비유에서 다섯은 기름을 준비했고 다섯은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밤이 깊어 모두가 졸고 있을 때 갑자기 외침이 들렸습니다. 보라, 신랑이로다. 그 순간 준비된 자만이 잔치에 들어갔습니다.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자는 닫힌 문 밖에 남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은 약속하신 대로 오십니다. 그분은 반드시 신부된 우리를 데리러 오실 것입니다. 그러나 준비하지 않으면 그날은 두려움의 날이 됩니다. 지금이 바로 준비할 때입니다. 믿음의 등불을 밝히고 성령의 은혜로 채우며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다립시다. 기도. 주님, 약속하신 다시 오심을 기다립니다. 제 등불이 꺼지지 않게 하시고 성령의 기름으로 날마다 채워주소서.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하게 하소서. 말씀 묵상의 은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